안녕하세요. 친절한 법률상담 삼 분 법률의 이자흔 변호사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지방자치단체의 손해배상 책임에 관한 것입니다. 최근 한 보행자분께 들어온 질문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질문 내용은 이렇습니다. 제가 지난 겨울 집으로 가는 길에 빙판길에 넘어져 고관절 골절상을 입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그 빙판길이 시에서 하수도 공사를 하던 도중 물이 새어나오게 되었고 그 물이 얼어 생긴 빙판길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렇다면 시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을까요? 이와 같이 하수도 공사 중 새어나온 물이 빙결되어 보행자가 부상을 입은 경우 지방자치단체가 손해배상 책임을 지는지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보행자는 지방자치단체를 상대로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. 국가배상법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는 공무원 또는 공무를 위탁받은 사인이 직무를 집행하면서 고의 또는 과실로 법령을 위반하여 타인에게 손해를 입히거나 도로, 하천, 그 밖의 공공의 영조물의 설치나 관리에 하자가 있기 때문에 타인에게 손해를 발생하게 하였을 때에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게 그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하여 최근 인천지방법원은 보행자가 입은 상해는 인천광역시가 상수도 공사를 진행함에 있어 유출된 물이 빙결되어 보행자가 상해를 입은 일이 없도록 할 주의 의무를 소홀히 한 과실이나 도로관리상 하자로 인하여 발생한 것으로 인정되므로 보행자가 입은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있다고 하면서 다만 보행자로서도 도로의 상태를 제대로 살피면서 보행하지 아니한 잘못이 있고 이러한 잘못이 위 손해의 발생에 크게 기여하였으므로 인천광역시의 책임을 오십 퍼센트로 제한한다고 판단하였습니다. 정리하면 지방자치단체가 하수도 공사를 진행하면서 유출된 물이 빙결되어 보행자가 부상을 입은 경우 지방자치단체에 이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다고 할 것입니다. 다만 구체적인 사정에 따라 손해의 발생에 보행자의 과실 등을 고려해 지방자치단체에 청구할 수 있는 배상액의 범위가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. 이상과 같은 제 답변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이상 삼 분 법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